자, 이번 시간부터는 도함수의 활용에 대해서 할 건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접선방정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한번. 접선방정식, 즉 도함수의 활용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 1에서 배웠어. 그치? 접선방정식에서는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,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요 세 가지 형태만 알면은 도함수에서의 활용 중 접선방정식 문제는 다 풀 수가 있는 거야 지금. 자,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접선방정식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도대체 그럼 접선방정식이 뭐냐? 접선의 방정식이. 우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에 앞서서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겠지, 그치? 접선의 기울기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다 배웠어, 그치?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, 접선의 기울기 다 같다는 얘기였어, 그치? 자, P점을 스치면서 지나가는 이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f'a라 그랬어, 그치? f'a가 바로 기울기인데 이 기울기를 가지고 구할 수 있는 방법, 곡선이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은 y-fa, x-a 해준 다음에 여기 기울기만 곱해주면 되는 거지. F'a, 그치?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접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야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곡선 위에 점이 주었을 때, 이거 앞서 가지고 세 가지 형태가 얘기했던 게 뭐가 있었다고 아까? 세 가지 형태 첫 번째는 곡선 위에 점이 주어졌을 때, 그치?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, 세 번째는 곡선 밖에 점이 주어졌을 때, 그치? 요 세 가지 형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 그 중에서 첫 번째 뭐? 곡선 위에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접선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? 자, 예를 들어 볼게요 한번. 자, 함수 fx, y는 fx 위에 점이 예를 들어서 x1, y1 이렇게 주어졌을 때 on이라 그럴까? on? 위의 점이니까, 그치? 이랬을 때 접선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한번 구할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첫 번째 1단계 해야 되는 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지, 그치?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? 함수 미분해가지고 그 점 x1을 집어넣으면 되겠지, 그치? 그럼 얘가 바로 기울기 m이 되고, 보통 기울기를 m이라고 얘기하거든.
그럼 두 번째 뭘 해주면 돼? 자, y-y1, x-x1 한 다음에 그 기울기 f'(x1이나 또는 m을 집어넣으면 되겠지, 그치? 이러면 우리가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보자. 두 번째는 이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데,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한번 보자 한번. 자, 이랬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. 자, 똑같아. 응? 이때도 y는 fx라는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얼마라고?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첫 번째 방법은 뭐냐? 우선 접점의 좌표를 임의로 잡아야 돼. 접점 좌표를 뭐 아무렇게도 잡아도 상관없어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a, fa라고 한번 잡아볼게. 잡아놓고 하는 방법이 뭐냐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. 접선의 기울기를 어떻게 구할 거야? 함수가 주어지면은 f' 한 다음에 a라는 점, 임의로 정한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잡잖아, 지금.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함수 주어진 함수를 한번 미분하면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. 특정 점에서의. 이때 이 기울기를 m이라고 잡아놓고, 자, 지금 한 점이 여기 나왔잖아, 그치? 곡선 위에 한 점. 내가 없기 때문에 임의로 잡았어. 그래서 뭐라고 해주면 돼? 두 번째, y-fa, 그 다음에 x-a 해준 다음에 우리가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m으로 잡았기 때문에 요걸 풀어주면 돼, 이렇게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뭐가 없다? 곡선 위에 한 점이 없어. 그치? 그러면 임의로 내가 잡고 나서 미분을 통해서 우리가 임의의 점 A라는 점에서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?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었을 때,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그치? 이랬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은 이것도 마찬가지야. 첫 번째 뭘 해줘야 되냐면 y는 fx라고 임의로 한번 정해보자 한번. 그리고 우선 그 위에, 아니야, 그 밖이지, 그치? 곡선 밖이니까 곡선 밖에 한 점을 우리가 한 점을 그냥 m, m이라고 한번 잡아보자고. 자, 이 상태에서 곡선 y는 fx의 근 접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한번 구할 수가 있는데, 1단계가 뭐냐면은 접점의 좌표를 무조건 잡아야 돼. 접점 좌표가 주어지면은 첫 번째 방법으로 풀면 되는데, 기울기만 주어지거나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었을 경우에는 임의로 곡선 위에 접점을 하나 잡아줘야 돼. 이거 같은 경우에도 a, fa라고 한번 잡아보자. 자, 그래 놓고 접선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면 어떻게 구할 수 있다? Y-fa 그 다음에 x-a 한 다음에 기울기는 a라는 점에서의 기울기이기 때문에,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? 그러면은 우리가 임의로 잡은 게 두 가지가 있어. 그게 뭐야? 접점의 좌표를 임의로 잡았고, 그치? 또 그걸로 인해서 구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도 구할 수 있었잖아. 그치? 임의의, 그치? 임의의 접선의 기울기. 자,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, 그러면은 요 식을 기역이라고 했을 때 기역식에서 우리가 점 m, n의 좌표를 대입을 해. 기역에다가 점 m, m의 좌표. 지금 뭐냐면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거야. 이거는 팩트야 지금. 그치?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주어진 거야. 그러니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임의로 우리가 구한 이 접선 방정식에다가 실제로 나와 있는 이 값을 집어넣겠다라는 거지. 그치? 이거를 대입을 하는 거지. 대입. 대입을 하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a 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. 구할 수 있다. 이때 뒤에 가가지고 예제를 풀겠지만 이런 방법으로 문제를 풀면은 쉽게 쉽게 풀 수 있어. 그러면 기역에다가 구한 a 값, 그치? 기역에다가 a 값을 대입하면 돼. 이렇게 하면 우리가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, 그치? 아니면은 뒤에 가서 이제 뭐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, 우리가 임의로 정한 그 점에서, 즉 여기지, 그치?
요거 이 점. 이거 색깔 다른 걸로 해볼까? 임의로 우리가 곡선 위에 한 점을 주어졌어. 그치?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곡선이 있는데 외부에 한 점이 주어졌어. 근데 예를 들어서 얘가 m, n이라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곡선 위에 한 점은 또 내가 a, fa라고 잡았어. 이 함수가 fx라고 했을 때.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, 그치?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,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기는 접선이 있을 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즉 기울기 지금 f'a랑, 그치? 요 f'a랑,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에 의해서 구할 수 있는 피타고라스의 정리, 즉 삼각함수에 의해서 기울기, 삼각함수가 왜 나와? 직각삼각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기울기, 즉 m-a-a분의 그 다음에 fa-n, 즉 이게 지금 기울기지. 기울기에 있는 정의는 x의 증분분의 y 값의 증분이니까 요거에 의해서 구한 요 기울기랑 우리가 미분 계수에 의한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는 거야. 요 방법에 대한 거는 뒤에 가서 얘기를 해줄게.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은 요 세 가지만 알면 된다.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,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 뒤쪽 가가지고 한번 예제를 한번 풀어볼게.